안녕하세요. 기백약초꾼입니다. 오늘도 산이 꽤 깊은 산에 왔는데 여기 이렇게 큰 나무가, 이 나무가 황철나무입니다. 이 반대쪽에 혹시 버섯이 있나 하고 올라와 봤는데 버섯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주 나무가 큰 황철나무인데 이렇게 넘어졌네요. 그래서 이쪽으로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구름 모양을 하고 있는 버섯이죠. 그래서 이걸 구름처럼 생겼다 해서 구름버섯, 예, 운지버섯이라고 하는 버섯이 상당히 이렇게 많이 달렸네요. 이 운지버섯도 흔하지만 약성이 참 좋죠. 항암 효과가 상당히 좋은 버섯입니다. 이것도 당뇨나 이런 항암에 좋은 약초이기 때문에 달여 드시면 좋습니다. 예, 저 위에는 소나무 같은데 소나무가 쓰러진 데에서 이렇게 요것은 소나무에서 나는 소나무 잔나비 걸상이라고 하죠. 이 소나무도 불로초라고도 하는데 이 소나무에서 난 것도 약성이 굉장히 뛰어나죠. 여기 소나무가 아주 큰 소나무가 쓰러져 있는데 이렇게 조그만 손바닥만한 게 자라고 있네요. 예, 여기도 황철나무 같은데 여기에도 잔나비 불로초가 아주 큼지막한 불로초가 한 두 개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다른 버섯은 아직까지는 안 보이는데 이 뒤쪽이나 이쪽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나비가 요것은 꽤 큽니다. 이제 잔나비도 얇은 게 있고 또 이렇게 두툼한 게 있는데 두툼한 게 이렇게 좋습니다. 요 뒤쪽에는 이렇게 요 잔나비가 요건 얇네요. 얇아 가지고 이제 밑면이 이렇게 보이도록 제가 한번 찍었는데 요건 밑면입니다. 밑면인데 아주 예쁘게 이렇게 달려 있죠. 예, 잔나비가 이쪽 저쪽 몇 개가 있네요. 아주 이것도 황철나무 같습니다. 황철나무 같은데 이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잔나비가 이렇게 좀 달려 있습니다. 요게 잔나비 버섯입니다. 예, 여기는 이것도 황철나무인 것 같은데 아주 황금이 쫙 붙어 있죠. 요게 바로 황철나무에서 자라는 황철 편상황이라고 합니다. 아주 그냥 누런 황금이 그냥 칠해 놓은 것처럼 쫙 붙어 있죠. 요것은 아직 얇아서 조금 더 이제 자라고 난 뒤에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이게 균사가 많이 번져 가지고 이렇게 있네요. 요것도 황철나무 같은데 요것을 이제 황철나무에 붙었기 때문에 황철 상황이라고 이제 보통 우리 약초꾼들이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황철나무에 붙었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아주 지금 자라는 모습이 예쁘게 보이죠? 아주 좋습니다. 예, 이쪽에는 아이고 버섯이 요 자라는 말굽이 하나 있네요. 요쪽에도 말굽이 하나 붙어 있고요. 저 위에 쪽에도 하나 있네요. 이쪽에는 쓰러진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이게 밑면입니다. 이 버섯은 말굽 버섯이라고 합니다. 생김새가 말에 이제 발굽을 이제 닮은 버섯이라 해서 말굽 버섯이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말굽이 여기 3개 달렸고 저쪽 나무에는 상당히 많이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 비가 좀 많이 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이 버섯들이 올해는 조금 전년도보다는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말굽이 아주 줄을 이어서 쭉 나 있네요. 상당히 많이 달려 있습니다. 아이고, 대개 이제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큰 것도 있고, 요 밑에도 있네요. 많이 크지는 않는데 아마 이게 올해 자생을 한 것 같습니다. 올해 이제 붙어서 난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이 달려 있네요. 이 말굽은 항암작용을 대단히 좋게 하죠. 그래서 우리 식도암에도 상당히 좋은 효험이 있고, 또 우리가 소화기암이지만 위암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자궁암에 또 이 항암 성분이 좋아서 상당히 잘 듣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암에 상당히 좋은 효험이 있는 버섯이고, 또 우리가 잔나비 걸상이나 뭐 또 이 말굽버섯이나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약초꾼들이 이 말굽을 잔나비보다는 더 좀 쳐주죠. 그래서 이 말굽버섯은 방사선 치료할 때, 이 방사선 요법할 때 아주 치료 효과를 많이 높여주는 작용을 한답니다.
이 말굽버섯은 이제 불안감이나 악성 구토, 이런 식욕부진 이런 것들도 개선을 많이 시켜주고, 이제 막 열이 나고 또 이렇게 발열이 나는 사람들, 눈병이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복통이 있고 감기가 걸렸을 때도 대단히 좋고, 특히 또 이 변을 못 보시는 변비가 계신 분들한테도 좋은 효험이 있다고 이렇게 전해져 내려와서 변비가 있는 사람이 이걸 달여 드시게 되면은 상당히 변을 잘 본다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폐가 안 좋은 폐결핵에도 이 상당히 좋은 효험이 있어서 이제 이 폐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도 이걸 늘 차로 이렇게 달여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아주 이 밑쪽에도 이렇게 어린 것도 있고 조금 큰 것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 밑쪽에 이렇게 달려 있네요. 이 나무 하나에서 한 20개가 넘게 이렇게 달려 있네요. 예, 아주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 오늘 아주 요거는 잔나비입니다. 요거는 잔나비 걸상이 이렇게 여기도 하나 있네요. 아주 상당히, 예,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아, 요거는 작년도에 나와 있었던 버섯 같습니다. 색이 조금 변했죠. 그래서 우리 말굽 버섯은 우리가 음식을 먹고 이 체했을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폐결핵에도 좋고, 하지만 이 물을 소화를 시켜주고 어혈을 제거하는데 이 말굽버섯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굽버섯도 이제 채취를 좀 해서 얇게 이제 썰어 가지고 이제 달여 드시면 되는데, 이 버섯도 마찬가지로 이 따가지고 집에 가셔가지고 요것을 한번 쪄주시면은 이 버섯이 오래돼도 변하지 않고, 또 혹 이 버섯 안에 벌레가 들어 있어도 다 살균 처리가 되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깨끗하게 해서 또 살균 처리까지 해서 드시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여러분들 이 말굽 버섯이 아주 풍년이죠. 많이 달려 있죠. 올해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아주 지금 요 조금 어리지만 말굽이 이 나무 하나에 한 20개가 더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아주 많이 달려 있네요. 아주 보기가 좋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말굽이 많이 있는 버섯을 보게 되어서 이렇게 힘들게 이 고랑을 올라왔지만, 이렇게 이제 산에 다니신 분들은 이렇게 한번 보면은 기운이 나서 다시 이렇게 걷고 이렇게 합니다. 아주 이 나무 한 나무에 이 말굽이 상당히 많이 달려 있네요. 예, 여러분, 요게 말굽 버섯입니다.
예, 상당히 말굽버섯이 많이 달려있죠. 너무너무 보기가 좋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쭉 달려있는 걸 보니까 상당히 보기가 좋죠. 여러분, 오늘도 저의 영상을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백약초꾼입니다.